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4일 목요일 7 Days 헤드라인 뉴스 시작합니다. 연방항소법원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했던 출생시민권 금지 행정명령에 대해 위헌 판결을 내렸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제9 순회 항소법원은 어제 2대1의 의견으로 트럼프 행정명령이 위헌이라고 판단하며 1심 법원의 결정을 재확인했습니다. 항소법원은 판결문에서 지방법원은 미국에서 태어난 많은 사람의 시민권을 부정하는 행정명령이 위헌적이라는 결론을 올바르게 내렸다면서 우리는 이에 전적으로 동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2월 워싱턴주 연방지방법원이 해당 행정명령에 대해 명백히 위헌이라면서 효력을 중지한 바 있는 판결을 지지하는 것입니다. 이번 항소법원의 판결은 지난달 28일 연방대법원이 해당 행정명령에 전국적 효력 정지를 제한하는 결정을 내린 이후 트럼프 행정명령의 합법성 여부를 판단하는 첫 사례라고 AP통신은 전했습니다. 미 전역에서 트럭 운송 화물 수요가 급증하는 가운데 물류업계가 심각한 운전기사 부족 사태로 인해서 공급망 마비 위기에 직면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이는 제품 부족, 생산 지연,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소비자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리서치 기관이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전체 물류기업의 63%가 전년 대비 화물 수요가 늘어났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가운데 69%는 트럭 기사 부족으로 인해서 늘어난 수요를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 나타나 업계의 이중고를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 텍사스, 뉴욕, 플로리다, 조지아 등 해안이나 주요 항만 지역을 중심으로 수요가 집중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텍사스는 21%로 수요 증가폭 1위를 기록했으며 캘리포니아는 20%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운송이 어려워질 경우 제품 자체가 시장에 풀리지 않거나 이것 때문에 가격이 급등하게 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헨리 여권 지수에 따르면 한국 여권을 비자 없이 입국할 수 있는 국가 및 지역의 수가 확대되면서 종합순위에서 한 단계 상승한 세계 2위에 올랐습니다. 한국은 아시아 국가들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자리매김하면서 여행의 자유뿐만 아니라 외교적 영향력과 국제관계의 긍정적인 발전이 반영됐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1위는 싱가포르가 차지했으며 미국의 여권 파워는 사상 최저인 10위로 떨어지면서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14년 세계 1위를 기록했던 미국은 이후 꾸준히 순위가 하락하면서 국제적인 이동의 자유 측면에서 과거의 위상을 잃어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미국의 여권 파워 하락은 특정 국가와의 외교적 마찰, 비자 정책의 변화, 그리고 국제사회에서 미국을 바라보는 시선의 변화 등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한 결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한편 북한은 93위, 그리고 세계 여권 파워에서 최하위를 기록한 국가는 99위의 아프가니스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카고 컵스의 상징적인 홈구장인 리글리 필드가 마침내 2027년 메이저리그 올스타전을 개최합니다. 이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이 야구장이 다시 한번 메이저리그의 빅 이벤트를 유치하면서 그 위상을 드높이게 됐음을 의미합니다. 이번 결정은 시카고 야구 팬들에게는 오랫동안 기다려온 소식으로 리글리 필드에서의 올스타전은 1962년과 1990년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37년 만에 다시 열리는 올스타전은 팬들에게는 특별한 경험을, 시카고시에는 상당한 경제적 파급 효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CBS 등 다수의 시카고 지역 언론사들은 내부 소식통을 인용해서 리글리 필드가 2027년 올스타전 개최지로 선정됐음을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NBL 커미셔너 롭 맨프레드가 8월 1일 리글리 필드를 방문해 이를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번 결정은 시카고시 의회가 지난 6월 야구장 주변 보안 강화를 위한 법안을 통과시킨 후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스타전은 단순한 경기를 넘어서 홈런 더비, 퓨처스 게임 등 다양한 이벤트와 함께 도시 전체가 축제의 장이 되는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카고의 저명한 사업가이자 자선 사업가인 윌리 윌슨이 지역 주민들을 위해 수천 달러 상당의 무료 주유 및 식료품 나눔 행사를 또다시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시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그의 지속적인 노력의 일환입니다. 윌슨 박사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대규모 무료 주유 행사와 식료품 배급 행사를 개최하면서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특히 유가 상승과 물가 불안정 등으로 서민들의 가계 부담이 커진 상황에서 그의 이러한 자선 활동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윌슨은 의료, 미디어, 식품 유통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업을 성공시킨 자수성가형 기업인입니다.
2026년 FIFA 월드컵을 관람하기 위해 미국인 6명 중 1명 이상이 자동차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주차 앱 서비스인 파크모바일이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18% 이상이 내년 월드컵 경기를 보기 위한 도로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월드컵 개최 도시로 가는 이동수단을 묻는 질문에는 자동차가 47%로 1위를 기록했고 항공기가 30% 2위에 올랐습니다. 기차는 3%, 버스는 2%에 그쳤습니다. 미국에서 열리는 2026년 월드컵 첫 경기는 6월 12일 로스앤젤레스에서 개최됩니다. 지금까지 7월 24일 목요일 세븐데이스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